저는 대전 복합터미널에 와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구경을 왔습니다. 여기까지 와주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아닙니다. 어떻게?
예, 인테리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관리를 엄청 잘했나 봐요. 진짜 꿉꿉한 냄새가 안 나. 네, 감사합니다. いらっしゃいませ.
감사합니다.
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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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전부 다 다 새로 했네요. 전부 다.
한 만 원 정도.
야, 여기 사람 있어요. 우와, 이거 봐. 와, 우와, 이렇게 해서 또 있어. 하, 대전이구나. 대전이야.
미팅 따주세요.
서울에서 모텔 하나 살려면 얼마일까요? 작년만 해도 에쿼티 5억대에 서울 모텔 잡아서 운영했던 분도 있었지만 지금은 10억을 훌쩍 넘게 들어도 투자 가치가 있는 모텔을 찾기가 더 까다로워졌습니다. 그런데 오늘 만나볼 제 수강생 황금단추님은 대전 복합터미널 상권 한복판에 정확히 6억대 equity로 최고의 료칸 미타츠야 대전 용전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모텔 매입비만 6억이 아니고요, 인테리어비까지 포함해서 equity가 6억입니다. 이게 아시는 분들 정말 미친 포인트입니다. 진짜 이 비용으로 매입해서 고치고 오픈까지 한다는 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물론 고생은 엄청 하셨지만 그래도 이제 만들었잖아요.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오늘 전부 보여드릴 테니 기대해 주시고요. 지방 모텔 투자해도 될까 고민하는 분들, 리모델링 어느 수준일지 궁금하잖아요. 이 정도 리모델링 하실 거 아니면 하시면 안 돼요, 진짜. 6억대로 가능한 숙박업 투자 궁금한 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출발! 우후.
미팅 따주세요.
짠! 예, 도착했습니다. 와, 여기가 미도파크라고 써있던 그 42년 전 빨간색 간판은 아주 없어지고 료칸이 나타났습니다. 얼른 여기 건물주인 황금 단추님 모셔봐야겠습니다. 단추님! いらっしゃいませ.
감사합니다.
단추님 오랜만입니다.
네, 쌤 안녕하셨어요.
한 4개월 만인 것 같은데 저희 촬영 가야 된다고 전화했더니 어머, 난 이태리야. 그래서 너무 깜짝 놀랐어요.
아, 네.
어떻게 된 일입니까 지금?
긴 연휴 동안에 공사도 마침 쉰다고 하시고 잠깐 놀러 갔다가 왔습니다.
럭셔리하다.
오픈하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왔는데 완전 옛날하고 느낌이 완전 다르네요.
그쵸. 분위기가 너무 괜찮죠.
네, 네.
밤에는 더 예쁜데.
료칸 스타일 느낌이 너무 좋아서 오늘도 저도 옷이 있더라고요. 미타치야는 이제 채운다라는 뜻이죠. 사람들이 여기 와서 몸과 마음을 채워나가길 바라는 이름. 그리고 저는 이 모텔 자체가 단추님이 드디어 인생의 나름대로 전반전이 끝나고 후반전으로 넘어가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15객실이니까 이제 무인으로 작동을 하는 건데 들어가는데 느낌이 사람이 있고 없고의 차이 별로 못 느낄 정도로 안정화된 그런 느낌이에요. 최근에 와서 한번 안에 다 보셨어요?
아니요.
네?
오픈식에는 왔고요.
네?
네, 손님 들어오시고는 오늘 촬영차 저도 쌤이랑 같이 온 거예요.
아니, 눈이 근데 보면서 느끼는 건데 누님이 온 횟수보다 아무래도 화분이 훨씬 더 많이 온 것 같은데.
아, 예, 감사하게 아는 분들이 네, 보내주셨어요.
<laughs> 예, 화분이 진짜 막 꽃집인지 알 수 없게 꽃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진짜.
쌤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그럼요. 네, 당연하죠.
<laughs>
저희 한번 들어가서 요번에 컨셉은 어떤 분위기로 되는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네.
들어가시죠.
야, 대학 동기부터 시작해서 와, 고모 첫 사업 대박나길, 와, 은숙씨, 효정씨 아주 그냥 엄청 많이 와 있네요 진짜. 간살문 느낌이 이제 미타치의 전통적인 거고, 이제 탕이 있나 봐요. 볼만 봐도 알 것 같습니다. 이제는 바케스 항상 바케스 가져갔나 봐요. 다라이 몇 개나 있나 가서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무인으로 돼 있다 보니까 실제로는 카운터가 있긴 하지만 거의 다 완전하게 셀프 체크인으로 하고 올라가는 이런 체계로 돼 있고요. 커피 한 잔, 물, 그리고 모든 비품들이 준비되어 있는데 무인일 때는 대부분 이런 거를 좀 더 혹시라도 모르다 보니까 다 제공을 해주는 편입니다. 무인이라서 나 혼자 봐야 돼. 기다려봐봐. 지금 301호, 305호. 네, 감사합니다. <laughs> 무인입니다. 예, 무인인데 잠깐 유인했습니다. 유인. 여튼 오늘은 제가 104호로 가보고 301호, 305호 가보겠습니다. 오늘 시그니처룸이 나오라 그래야 돼. 어머! 나갔는데? 어, 이리 오너라. 와, 괜찮은데? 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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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 필은 무비 go! 또 다시 가니까 또 이렇게. 진짜. 착착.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야, 이거 깔려있네. 와, 여기 그냥 돌바닥이었는데 카페트 깔려있어요, 누나. 바닥에도 이제 보니까 은근히 이게 투톤으로 돼 있네. 그래서 색깔을 잘 해서 라인감도 만들고 세련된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야, 진짜 에도 막부 시대의 후추 센세. 굉장히 간소화되어 있으면서도 필링이 있어. 향 좋다. 아래 바케스가 뭐 모자란 것 같다 그랬잖아. 이 아저씨가 아도쳐 갖고 왔네.
마주치다가 뭐예요?
다 쓸어왔다고.
아.
<laughs> 이 검은 건 뭐지? 아직 스타일러스가 없어가지고. 스타일러스야, 스타일러스. 이렇게 옷 넣고, 아, 보풀하기 필터도 있고. 와, 집에 스타일러스 없어가지고 처음 봤어.
스타일러.
스타일러. 참고로 저희 부산도 스타일러스 이번에 넣었습니다. 3년차 돼서 이제 업그레이드를 좀 해야 돼서 스타일러스 넣고 안마기기도 바꾸고 그랬어요.
스타일러.
알았다고, 스타일러. <laughs> 진짜.
원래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물 넣고 이렇게 다 띄워가지고 이렇게. 아휴. 다도룸 가보겠습니다. 다도룸. 아우. 요츠코상, sit down please.
はい.
<laughs> 이 앉아있을 때 이 view 느낌이 생각보다 되게 괜찮아. 안정돼 있고 차분한 느낌이랄까? 확실히 디자인감, 색깔하고 이 등 하나로도 느낌이 되게 다른 것 같아. 좋습니다. 네. 빨리 다 치워서. 아야, 되게 이 느낌 좋아. 내가 키가 큰 느낌이야. <laughs> 나도 이런 데 좀 머리를 좀 띄울 수 있잖아. 너무 좋네. 스탠다드만 없고 나머지 방은 전부 다 탕이 있었어. 누나 또 뭘 또 치우고 있어. 또 빨리 와. 우리 사장님이 맨날 여기 지금 일하시는 아줌마처럼 이러고 있어요. Go go.
미친 따주세요.
옥상 방수까지 다 했네. 어? 물탱크 어디 갔어요? 물탱크?
지하로.
지하로 갔지. 응. 오, 다 새 거야.
헐.
오.
그러니까.
맞아요.
그 재봉틀 있던 게 다 사라졌어. 딱 봐도 캐스케이드고. 시공연월일 25년 10월. 야, 뿌듯하다, 뿌듯해. 집수정이 엄청 깔끔하네. 집수정 펌프를 새로 바꿨네.
와, 지수정이 저렇게 투명한 거 처음 봐요.
그러게 수위도 낮고 관리를 들어간 모양입니다. 네.
보일러 다시 깔고 이거 물탱크 새로 넣고 이 보일러 새로 하면서 추가가 됐죠.
관하고 전부 다 새로 했네요. 전부 다.
네, 근데 한 만 원 정도.
와, 얼마 추가됐습니까? 대략 언제쯤 팔 생각이세요?
그 후추쌤이랑 상의를 해야죠. 서울에서부터 3시간 운전해서 내려온 건데 저.
야, 302호가 대박이네. 방 두 개를 터서 하나를 또 이제 시그니처로 만들어서 대박 큽니다. 와. 야, 여기는 근데 진짜 현관이 너무 넓어. 뭘 놔야겠어, 이게.
의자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의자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다음에 의자 추가해주세요, 스페이스 플레잉 사장님.
지금 말씀드려주면 안 될까요, 쌤?
점점점. <laughs> 야, 대박이네. 근데 여기 있잖아, 탕이 너무 깊어. <laughs>
우와, 물속에 잠기실 것 같은데요?
물론 여기에 배수구가 있긴 하지만 여기 사람 있어요. 이거는 가족용이네, 가정용.
네.
네, 완전 4인용이네. 이거 2인용으로는 너무, 너무 크고 4인용 옆에 옆자리 두 개 딱 지금 딱 맞네.
네.
우와, 이거 봐. 와, 우와, 이렇게 해서 화장실이 또 있어.
우와.
여기 엄청 잘 만들었네. 웬만한 아는 료칸 일반 방보다 훨씬 더 나은 것 같은데? 작은 모텔이라서 그냥 뭐 무난하게 했지 생각을 했는데 미타츠야 디자인이 이제 거의 최상에 올라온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본 것 중에선 가장 이 디자인이 아기자기하고 이것저것 넣은 게 너무 이뻐가지고, 야, 이 동네에서 또 웬만해선 좀 1등 하지 않을까 싶은 그런 컨셉입니다. 야, 이 시그니처 방이 정말 대박입니다. 이 디자인이 계속 다음 다음 게 좋다 보니까 현재로서는 누님 1등이신 것 같습니다. 진짜 이게 일본인지 한국인지 약간 좀 분각이 안 되는 수준이에요. 지방 특성상 방 자체가 크다 보니까 정말 사이즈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아마 대전에서 조용하고 그리고 가족들이 머물기 좋다, 그럼 제가 보기엔 이만한 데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인으로 관리하는데 옆에 모텔이 같은 계열로 해서 연결을 해주다 보니까 주차장이나 인력이 필요한 부분들은 바로 옆에 아늑호텔을 통해서 지원받는 형식으로 형님 아웃 컨셉으로 운영이 됩니다. 대전에 많은 분들이 오픈을 하셔서 개인적으로 걱정을 많이 했는데 대전이 서울만큼 넓습니다. 근데 다들 수도권 있으신 분들은 대전이 되게 요만한 줄 알아요. 근데 실은 대전이 대전역 따로 서대전역 따로 할 정도로 넓어요, 진짜. 쉽게 말하면 강북에 하나 만들고 강남에 하나 만들고 목동에 하나 만들고 마포에 하나 만드는 이런 느낌인데, 그러다 보니까 각각의 모텔의 매출이 어느 정도 올라오고 있는 거를 좀 지켜보고 있거든요. 요번에도 그다지 문제가 없을 거로 생각하고 있고, 아마 이번에 저희 수강생분들도 미타치아 컨셉으로 되게 많이 오픈을 하세요. 이게 거의 대전의 마지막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후추쌤, 발음 좀 제대로 해주세요.
응. 왜 또?
미타스야입니다.
미타스야 아니까 스야 스야 똑같은 거 아니에요?
검색할 때도 잘 나올 거 아니에요. 미타스야입니다, 쌤.
미타스야.
네.
알겠습니다. 미타스야. 그 6억대 equity로 열심히 고생을 하셨는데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었잖아요.
맞아요.
네, 같은 1기인데 확 안 질러가지고 약간 좀 늦어진 아쉬운 감이 있긴 한데 1기 앞에 레전드 분들이 팍팍 질러가 돼가지고 이거를 해서 너무 다행입니다.
맞아요. 네네.
6개월 아마 운영하시면 다 알게 되실 거예요. 저도 그 패스포트 라인들 저도 하고 있지만 어떤 컨셉이 좀 맞는지 운영을 좀 해보다가 6개월쯤 되니까 수익이 어느 정도 다 구간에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지방 대도시에서 이렇게 완전하게 풀 인테리어로 료칸 컨셉까지 가능한 좋은 물건을 잡으셔서 마음고생하신 거에 비하면 많이 안정됐구나, 다행이다 생각을 합니다. 아름다운 컨셉을 해놓고 이렇게 평화롭게 여행을 다니는 이 마음의 안정감, 이런 게 좋은 거죠. 매출은 솔직히 말하면 대전이 평균적으로 되게 높습니다. 전국 평균으로 대전 매출이 높다고 우리 아늑 사장님께서 직접 얘기해 주셔서 나도 대전을 해야 될까 생각 중인데, 대전의 쌍둥이 모텔 아시죠? 그것도 오픈하고 나서 지금 이제 3개월 지나갔거든요. 입금 받으신 우리 제이콥님께서 자기 2억 나왔다면서 기쁜 문자를 보내주셔서 깜짝 놀랐거든요.
대전이구나, 대전이야 생각을 했는데 여기도 충분히 그런 매출을 찍을 걸로 기대를 하면서 매출 나오시면 저도 얘기를 좀 듣고 싶습니다.
네, 저도 그럼 문자를 드리겠습니다.
네, 어차피 이 동네는 큰 개발이 많이 되다 보니까 27, 28년에 큰 개발들에 포함해서 여기도 될 걸 희망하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27, 28년에도 여기도 개발이 될 건지 아니면은 그때 이제 매출을 잘 찍으면서 유지할 건지 어차피 둘 중에 하나예요. 그때까지 눈이 어디로 또 놀러 갈 건지 생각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다른 거 해야죠, 쌤.
이 내년 상반기까지 계획이 끝난 것 같은데 여러분, 이런 게 인생입니다. 우리도 우리 황금단추님 같은 아름다운 인생을 기대하면서 오늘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여행지에서 우리 또 다음 이야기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혹시 아직도 모텔 투자가 불안정하시다고 느끼시나요? 6억 땡땡으로 가능한 투자 있을까 고민하시고 계시나요? 단추님처럼 지방에서도 통하는 료칸 궁금하시거나 건물의 가치를 알아보는 눈을 길러보고 싶다면 무료 강의도 한번 들어오십시오. 모두 다 진짜로 알려드리겠습니다.